장모의 예비사위 테스트. 세 딸들이 데리고 온 세 예비사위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장모는 세 예비사위 중 누가 성질이 착한가를 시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 그녀는 첫째 예비사위를 데리고 강가로 산책을 하다가 갑자기 강물로 뛰어들었고 첫째 예비사위가 용감하게 그녀를 구했습니다. 다음날 예비사위의 집에 장모로부터 란 메모와 함께 국산 캐스퍼 승용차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예비사위를 데리고 똑같은 행동을 했고 어김없이 그 예비사위도 장모를 구했으며 집 앞에는 첫째 예비사위와 같은 메모와 국산 아반떼 승용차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다음은 셋째 예비사위의 차례가 되고 똑같이 강가로 산책을 하다 갑자기 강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셋째 예비사위는 장모를 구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고 가버렸습니다. 의아하게도 다음날 그 예비사위의 집에는 고급 벤츠 승용차 S시리즈 마이바흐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과 같은 메모가 붙어져 있었습니다. 자네 장인으로부터.
끝.